TBN 한국교통방송입니다. 한문철 변호사의 교통사고 솔루션. 이 시간 진행의 한문철 변호사입니다.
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위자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위자료는 교통사고 당했을 때 정신적으로 슬프죠. 정신적 고통에 대한 손해배상이 위자료입니다. 손해배상은 물질적인 손해, 즉 내가 다쳐서 치료비가 들고 또 내가 다쳐서 일을 못하고 이러한 물질적인 것들에 대한 손해배상이 있고요. 그리고 재산적인 것이죠. 그리고 또 내가 슬픈 거, 고통받은 거, 정신적 손해배상. 그것이 바로 이제 정신적 손해배상이 위자료인데요. 사망사고일 때 보험사의 위자료 기준은 8천만 원입니다. 법원은 1억 원이에요. 그런데 법원에서 모든 사건에 다 1억 원인 것은 아닙니다. 1억 원보다 더 많이 인정될 때도 있죠. 보험사 위자료가 예전에 비하면 많이 현실화됐어요. 얼마 전만 하더라도 사망사고일 때 4천만 원에서 4,500만 원이었었는데요. 그게 8천만 원까지 올라왔으니까 현실에 많이 접근한 거죠. 하지만 법원의 위자료 1억 원, 그것은 기본이고요. 1억 원보다 더 많이 인정될 때도 있는데 가장 대표적인 것이 음주사고, 뺑소니 사고입니다. 음주와 뺑소니 사고를 뿌리 뽑아야 되겠다는 그런 취지인 것 같은데요. 또 음주사고는 어떻게 보면은 묻지마 살인이나 다를 바 없지요. 따라서 일반 교통사고에 비해서 비난 가능성이 더 크고 그 피해자 본인과 또 그 가족들의 고통이 더 크다라는 생각에서 비롯된 것 같습니다. 음주 사망사고일 때 그리고 또 뺑소니 사망사고일 때는 위자료가 1억 5천 또는 경우에 따라서 2억 원까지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. 법원에서 판사들이 회의를 해서 음주와 뺑소니 사고에 대해서는 위자료를 2억 원까지 상향시킬 수 있다. 그렇게 회의가 됐는데 현실적으로 2억 원은 잘 인정하지 않는 것 같고요. 1억 5천만 원까지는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. 근데 이게 기준이 있어요. 올해 3월 달부터입니다. 올해 3월부터의 사고일 때는 상향된 위자료가 적용되지만 그러나 그 이전 사고에 대해서는 음주나 뺑소니라 하더라도 이것은 우리가 회의하기 전이니까 그냥 1억 원을 하겠습니다. 라고 판사들이 얘기를 하는데요. 그런데 그게 일정한 시점을 놓고 2017년 3월 이전에는 덜 슬프고 2017년 3월 이후에는 더 슬프고 그렇게 평가한다는 것도 좀 우스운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고맙습니다.